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깨어 있어라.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밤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깨어 있으면서 도둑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주인이 종에게 자기 집안 식솔들을 맡겨 그들에게 제때에 양식을 내주게 하였으면 어떻게 하는 종이 충실하고 슬기로운 종이겠느냐. 행복하여라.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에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주인은 자기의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가 못된 종이어서 마음속으로 주인이 늦어지는구나 하고 생각하며 동료들을 때리기 시작하고 또 술꾼들과 어울려 먹고 마시면 예상하지 못한 날, 짐작하지 못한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와서 그를 처단하여 위선자들과 같은 운명을 겪게 할 것이다. 거기에서 그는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깨어 있어라고 명령하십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준비하고 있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마치 도둑처럼 우리에게 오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도둑의 비유는 우리가 예수님이 오실 때를 아무리 알고 싶어도, 아무리 계산하고 싶어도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해 줍니다. 언제 올지 모르는 도둑처럼 예수님도 그렇게 오실 것이니 언제든지 예수님이 오셔도 맞아 드릴 수 있는 준비를 하면서 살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 따라 초대교회 공동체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종말이 곧 다가올 것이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생각하던 시점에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려 이천 년의 세월이 흘러서 지금 우리들이 교회 공동체를 이루며 살고 있습니다. 이처럼 긴 세월이 흐르다 보니 우리는 나도 모르게 적어도 내가 사는 동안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지 않을 것이다 라는 안일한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이 우리의 마음과 삶을 흐트러지게 하고 주님의 말씀에 충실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베드로 사도는 그의 두 번째 편지에서 이렇게 충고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가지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어떤 이들은 미루신다고 생각하지만 주님께서는 약속을 미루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여러분을 위하여 참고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날은 도둑처럼 올 것입니다. 그날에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원소들은 불에 타 쓰러지며 땅과 그 안에서 이루어진 모든 것이 드러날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쓰러질 터인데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거룩하고 신심 깊은 생활을 하면서 하느님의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그날을 앞당기도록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날이 오면 하늘은 불길에 쌓여 쓰러지고 원소들은 불에 타 녹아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분의 언약에 따라 의로움이 깃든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이러한 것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티 없고 흠없는 사람으로 평화로이 그분 앞에 나설 수 있도록 애쓰십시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참고 기다리시는 것을 구원의 기회로 생각하십시오. 베드로 사도의 말씀에 따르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지 않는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구원의 기회가 됩니다. 예수님이 오늘 바로 우리에게 오신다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오시지 않고 기다리시는 이유는 우리 모두의 구원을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안일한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베드로 사도의 말씀처럼 거룩하고 신심 깊은 생활을 하면서 티 없고 흠없는 사람으로 평화로이 예수님 앞에 나설 수 있도록 늘 깨어 노력해야 하겠습니다.